Oh.
Say something to Korea.
Hello, Koreans.
<laughs> Say something to Amsterdam.
Hello. <laughs>
How do you feel?
Good, I think it's beautiful. Good music. I love Amsterdam.
오늘 이 친구들과 함께
Hello. I'm from Hong Kong.
안네 프랑크 하우스로 가고 있습니다. 베를린에서 느꼈던 많은 것들을 여기서 다시 한번 느끼고 싶어서 이렇게 찾아오게 됐습니다. 안에서 촬영을 할 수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한번 시도해볼게요.
지금은 캐리어와 함께 네덜란드 암스테르담에서 가장 힙하다는 나인스트리트라는 동네를 가려고 해요. 아, 그냥 걷는 곳마다 운하가 있어서 되게 마음이 탁 트이는 것 같아요. 사람들도 여유롭고 한국이랑은 분위기가 되게 많이 다른 게, 한국은 이제 쉬고 싶을 때나 시간이 많아졌을 때는 피씨방이나 노래방, 당구장 뭐 이런 데 많이 가잖아요. 근데 여기는 그냥 공원에 나와서 그냥 돗자리 깔고 누워서 카드 게임하고 떠들고 그냥 맥주 마시고 그냥 그런 게 좀 주가 되는 것 같네요. 이렇게 자전거 타면서 동네 한 바퀴 산책도 하고. 네. 그리고 자전거 도로가 되게 잘 돼 있어요. 그래서 자전거도 길 중간중간에 보면 엄청나게 많아요. 여기는 별로 없지만 진짜 가다, 길을 걷다 보면은 자전거가 진짜 엄청 많이 지나쳐요. 길을 건널 때마다 항상 자전거를 조심해야 되고, 어, 자전거 도로로 걷게 되면 이제 한 번은 누가 자전거 도로에 서 있다가 자전거 탄 사람이 밀치는 것까지 봤습니다. 네, 지금도 뒤에 자전거 탄 사람들이 되게 많이 오고 있어요. 네, 지나가겠죠? 네, 이런 식으로 거리거리마다 자전거가 되게 많이 세워져 있습니다. 이 도로는 거의 자전거 도로예요. 지금 왼쪽은 차도, 차도 다니는데 지금 자전거가 굉장히 많이 다녀요. 네. 동네가 너무 이뻐서, 여기가 네덜란드가 항구 도시였다고 해요. 그래서 베니스처럼, 베니스나 함부르크처럼 이제 운하에 집이 바로 앞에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옛날에 짐이 들어오면 그 건물 꼭대기에서 줄을 매달아서 그 짐을 들어 올리곤 했다고 해요.